두더지. 두더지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배수로에 저희 두더지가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두더지 처음 보시죠? 너무 부스럭 소리가 나가지고 봤는데 두더지가.
안녕하세요, 산들입니다. 오늘은 경매 물건을 보러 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임야인데요. 임야 면적이 1554평이고요. 최저가 5,600만원에 나온 물건입니다. 물건지 북쪽으로 원주와 강릉을 잇는 경강선 고속철도가 지나가고요. 2차선 도로에서 포장도로를 따라 200m 이동하시면 오늘 물건지가 있습니다. 오늘 물건지는 국유지 포장도로에 접해 있고 경사도가 완만하여 나중에 집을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보러 왔는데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나중에 건축이 가능할 것 같은지 잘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내려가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저는 이쪽 아스콘 포장도로로 들어왔고요. 오늘 보실 물건지는 여기 바로 오른쪽에 보이는 임야입니다. 네, 이곳이 오늘 물건지인데요. 도로하고 바로 접해 있고요. 요 아래 밭을 경계로, 밭은 이제 다른 토지고요. 요렇게 요쪽 구간, 예, 여기 임야가 오늘 물건지입니다. 등고선을 봤을 때 그렇게 촘촘하지 않아서 좀 경사가 완만해 보여서 현장에 한번 나와 봤거든요. 예, 이렇게 도로와 또 바로 접해 있어서 물건이 괜찮아 보여서 나와 봤습니다. 예, 여기가 고개 정상 부분이고요. 저기 2차선 도로에서 이쪽 마을길로 들어오시면 조금만 올라오시면 이렇게 이제 고개 정상이 나오는데, 고개 정상에서 바로 옆에 오늘 임야가 있습니다. 예, 이곳이 물건지고요.
저 아래쪽으로는 또 마을이 형성돼 있어서 여기 마을 진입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임야 맞은편 쪽으로는 이렇게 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물건지 뒤쪽으로 철도가 지나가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저기 국가철도공단이라고 되어 있고, 철로가 오늘 물건지 뒤로 지나가는 게 있습니다. 한번 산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생겼는지. 네, 여기가 산 중간쯤인데요. 생각보다 좀 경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기 보이시는 게 밭이 평지가 보이고요. 나무가 참나무 같은 게 좀 많이 심어져 있고요. 소나무하고 참나무, 참나무가 주로 많습니다. 저쪽 부분이 도로 부분이고, 경사가 좀 있네요. 여기가 경계인데 요 밑에 이 밭은 다른 필지고요. 여기 경계 처지인데 왼쪽으로 된 이 산인데, 생각보다 경사가 좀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쪽 부분이 도로 사면이고요. 여기가 이제 도로입니다. 지금 기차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소리가 혹시 들리시나요? 기차가 지나갔습니다. 요게 지금 원주 쪽에서 강릉 쪽으로 지나가는 노선이고요. 경사도가 좀 인터넷으로 봤을 때 경사가 많이 없어 보여서 현장을 와봤는데요. 생각보다는 경사가 좀 많이 세 보이네요. 여기 이제 경사가 좀 완만하면 여기를 이제 계단식으로 부지 조성을 해서 택지식으로다가 만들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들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이게 지금 향도 정남향이거든요. 토지 향이. 그래서 아주 향도 좋고 앞에 지금 포장도로에 접하고 있어서 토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물건지 지적 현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테두리 친 게 요게 오늘 물건지고요. 물건지 앞으로 이렇게 도로가 지나가고 있고 이 도로 부분은 다 국유지 도로입니다. 국유지 도로하고 바로 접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이 오늘 물건지고요. 2차선 도로가 요 앞에 나 있고 2차선 도로에서 요 물건지 앞쪽으로 이렇게 포장도로가 나 있습니다. 네, 진출입로에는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요 구간이 일부 지금 전으로 사용하는 구간인 것 같습니다. 요만큼 전으로 쓰고 있는 게 보이네요. 위성사진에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물건지는 강원도 횡성에 위치해 있고요. 네, 물건지는 이쯤 위치해 있고요. 주변 지역으로 원주, 횡성, 홍천군 지역과 인접해 있습니다. 예, 여기 아래쪽으로 보이시는 게 영동고속도로고요. 여기 이제 새말 IC가 요 부분에 있고요. 횡성군청이 여기 서쪽 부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이 오늘 물건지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이시는 게 요게 서울에서 강릉까지 가는 철도입니다. 여기 지금 횡성역이 여기쯤 위치해 있고요. 둔내역이 여기쯤 위치해 있습니다. 예, 거기 중간 지점에 오늘 물건지가 있습니다. 오늘 물건지는 거의 여기 철도 바로 옆에 인접해 있고요. 네, 이렇게 물건지가 철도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504288, 매각기일은 2023년 7월 17일 월요일 오전 10시고요. 소재지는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 정금리 산 221번지입니다. 물건은 임야고요. 면적은 1554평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8천만원 정도였고요. 지금은 한번 유찰돼서 최저가 5648만 9천원에 나온 물건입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보시면 대상 토지는 부정형 왕경사지로서 소나무, 참나무 및 활잡목 등이 주로 소재하는 임야 상태임. 그리고 남측으로 노폭 3에서 4m 내외의 콘크리트 포장도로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감정평가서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요게 오늘 지번이 여기 나와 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면적은 5140제곱미터, 감정평가액은 8천만원 이렇게 잡힌 게 보이시죠? 예, 지적 현황은 이렇게 생겼고요. 요 노란색으로 표시한 게 앞쪽에 도로입니다. 예, 이거는 이제 감정평가사 분께서 겨울에 찍은 사진인데요. 이곳이 오늘 물건지고요. 이게 지금 요 앞으로 도로가 이렇게 나 있습니다. 도로에 바로 접해 있고요. 근데 이 겨울 사진으로 봤을 때는 경사가 그렇게 심하지 않아 보이네요. 예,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보이는 게 대부분 다 참나무입니다. 요런 거는 이제 소나무로 보이고요. 예, 현장에 갔을 때도 대부분 참나무가 많이 보였습니다.
예, 요 앞에 이제 밭은 다른 사람 토지고요. 예, 요렇게 도로가 나 있고 도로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토지 이용 계획을 보시겠습니다. 지목은 임야고 면적은 5140제곱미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소로 3류 접합이라고 되어 있네요. 예, 도면을 한번 확대해 보면 오늘 물건지는 요 산 221번지고요. 요 앞쪽으로 요거 깜빡깜빡 거리는 게 요 부분이 이제 도시계획도로에 접하는 부분입니다. 요 구간이 철도가 지나가는 구간이고요. 요게 지금 철도 보호지구에 접하는 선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철도 보호지구에 포함되는 부분이고요. 약 735제곱미터 정도가 철도 보호지구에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이게 계획관리지역을 표시한 구역입니다. 즉 오늘 물건지는 전부 계획관리지역에 들어가고요. 계획관리지역에서 할 수 있는 행위 제한을 보시면 여기 단독주택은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에서 건폐율하고 용적률은 여기 건폐율은 40%고요. 용적률은 100%네요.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시겠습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고요. 비고란에 지상에 확인되지 않은 분묘 소재 가능성이 있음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제가 현장에 방문했을 때는 분묘는 보지는 못했거든요. 만약에 현장을 방문하시게 되시면 요 묘지가 있는지 요거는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명세서상은 권리관계나 이런 거에 문제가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예, 안전한 물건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횡성에 있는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면적이 1554평인 임야입니다. 토지가 도로에 접하고 있어 향후에 건축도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 물건이었는데요. 이 물건에 관심이 있으시면 반드시 현장 방문하셔서 꼼꼼히 살펴보시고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